상주FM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 오늘의 상주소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손샛별입니다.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 오늘의 상주소식 전해드립니다. 전해드리는 모든 내용은 상주방송의 보도자료를 인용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상주시는 공성면 소재 취운고택 일대에 문화유적과 연계한 마을경관 개선 사업인 문화새마을 가꾸기 사업을 준공했습니다. 상주 취운고택은 여산 송씨 우곡 송량의 손자 취운 송덕부가 상주시 공성면 봉산리 마을에 정착하여 창건한 것을 중수해 오늘에 이른 고택으로 이천십일 년 경상북도 문화재자료 제오백팔십이 호로 지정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문화새마을 가꾸기 사업은 도공모사업의 공성면 봉산일리 마을회에서 사업을 제안하고 상주시는 이에 따라 계획을 수립해 도심사위원회의 평가 및 선정을 통해 상주 취운고택의 주변 전통 담장과 블럭 담장, 쉼터, 주차장 및 벽화 등을 조성했습니다. 상주시는 내년 광복 팔십 주년을 기념해 나라꽃 무궁화의 아름다운 자태를 선보이기 위해 화령장 전투 전승 기념관과 경천섬 내 무궁화동산 두 곳의 가지치기, 서리피해 예방 유기칼슘제 살포를 실시하는 등 유지관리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번 무궁화동산의 수목 방한 관리를 통해 냉해 스트레스로부터 빠른 회복을 할 수 있는 생육 환경을 조성하고 곰팡이성 병해 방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상주시는 지금까지 각별한 무궁화 관리를 통해 무궁화 명소에서 삼 회 수상, 우수 분화 품평회에서 이 회 수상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특히 이번 달에 조성된 시청 옆 빗물정원 내에 품평회 우수 분화로 꼽힌 청단심계 하공 등을 식재해 친숙한 나라꽃으로 관심도를 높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상주시는 이천이십사 년 공동주택 음식물 쓰레기 감량 우수단지 선발에 참여한 스물한 개 단지 중 우수한 성적을 거둔 최종 여섯 개의 우수 아파트를 시상했습니다. 이번에 참여한 스물한 개 아파트 단지는 이천이십삼 년 대비 총 육백십이 톤의 배출량을 감량해 일억 칠천만 원의 처리 비용을 절감했습니다. 상주시는 해마다 증가하는 음식물 쓰레기 처리 비용에 대한 부담을 줄이고 주민들의 쓰레기 감량에 대한 공동체 의식을 높이기 위해 알에프아이디 무선인식 기반 배출 방식의 공동주택 서른아홉 개소를 대상으로 음식물 쓰레기 감량 우수단지 선발을 실시했습니다.
평가는 한국환경공단에서 운영하는 음식물 쓰레기 관리 시스템의 전년 대비 세대당 평균 배출량 감량률과 분리수거 품목수, 주민 홍보 실적, 알에프아이디 및 재활용품 분리수거함 관리 상태 등을 확인해 가장 우수한 공동주택을 선정했습니다. 이번 우수단지 선발평가 결과 최우수상은 냉림 드림뷰, 우수상은 성동 경희 삼백 아파트, 낙양 엘에이치 오주공 아파트, 장려상은 한라 하우젠트와 북천 대림 다미아, 현대아파트에서 수상했습니다. 수상한 아파트에는 상장과 함께 총 팔백만 원의 지원금을 인센티브로 지원하게 됩니다. 오늘의 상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평소랑 똑같다고 특별하지 않은 일 년을 보냈다며 흐뭇하게 웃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정말 만족해. 봄엔 산책을 하고 여름엔 수박을 먹고 가을엔 서늘해진 바람에 행복한 날도 있었고 그리고 이렇게 무사히 맞이한 겨울까지. 우리는 여전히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음악도 들을 수 있으니 이 정도면 진짜 평소와 같아서 만족할 만하지 않을까요? 십 센티미터의 사랑은 은하수 다방에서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립니다. 손샛별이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상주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랑은 은하수다방 문 앞에서 만나 홍차와 냉커피를 마시며 매일 똑같은 노래를 듣다가 온다네. 그대는 물어졌지 않은 성냥개비 갇혀 아무리 싫은 표정 지어도 불타는 그 마음을 감출 수가 없다네. 그대 나에게 무슨 말이라도 해줘. 나는 진짜 내 무지개를 띄워주리. 하루도 이틀도 사흘도 배겨낼 수가 없네. 못 살고 못 죽고 그대 없는 홍대 성수동 신촌이 대이태원 걸어다닐 수도 없지.
그대 나에게 무슨 말이라도 해줘. 나는 첫잔에 무지개를 띄워주리. 하루도 이틀도 사흘도 배겨낼 수가 없네. 못 살고 못 죽고 그대 없는 홍대 성수동 신촌이 대이태원 걸어다닐 수도 없지. 사랑은 은하수다방 문 앞에서 만나 홍차와 냉커피를 마시며 매일 똑같은 노래를 듣다가 온다네. 사랑은 은하수다방 문 앞에서 만나 홍차와 냉커피를 마시며 매일 똑같은 노래를 듣다가 온다네. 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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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